안녕하세요. 그린게이지입니다. 대석자두입니다. 화면에 잘 안 나오네요. 생각보다. 촬영을 안 해두면 후회가 될 것 같아가지고 요 며칠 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어, 수확하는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바빠서 도저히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. 오늘은 이제 토요일날 경매가 없어가지고 어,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. 이게 역광이 들어가지고 화면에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그러네요. 지금은 또 잘 나오네요. 이렇게 저장해 놓고 나중에 이제 농사했던 거를 복귀도 한번 하고 어, 겨울이었을 때 영상을 한번 보면 어, 또 마음을 다잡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